왔습니다.
이제 낙지예요.
언더는 체크를 무조건
방난!
야, 근데 쇼티로 저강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박난이 그냥 자리는 굉장히 잘 잡았습니다. 메인과 옆라인 그리고 언더까지.
근데.
새롭게 교환이 되죠.
포탑이 파괴됐다. 적군이 한 명
자, 보호의 승리.
근데 언더를 아직까지 먹고 있어가지고
아군이 한 명
오?
오, 1대1이에요. 보호 체력 얼마 없어요.
근데 체력이 너무 없어요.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체력 3.
근데 시간이.
아하. 자, 결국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T5.
그땐 메인 앞쪽에 입구에 알람봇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아,
야,
어?
좋아요.
보호 쉽지 않습니다. 플래시 드라이브 반응해줬죠.
피했어요. 피했고
아하, 방난과 몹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오.
예, 떨궈야 되는 총이긴 했거든요.
오!
네.
오!
오?
야, 근데 낚시도 진짜 대박인 게 어찌됐든 간에 진 거지만 총기를 더 떨구기 위해서 잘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문 따고 이제 들어오거든요.
그쵸, 여기서 TV!
떨어졌는데 교환됐어요.
총.
교환. 그래도 잡아내준다면 믹스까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오!
자, 언더헤븐에서 윅스 에임이 살짝 돌아갔는데요.
와, 윅스 오늘! 아니, 윅스 에임 좋아요, 오늘.
오!
네.
예.
와.
자, 박난이 정리를 해줬고 파편탄 델타.
예. 총 더 떨구면 안 돼요.
플래시 드라이브 떨어졌죠.
눈 멀었어요.
One way.
예, 눈 멀었고.
와!
자, 월 샷 시도해주고 있고 델타가 둘을 데려갑니다.
예.
예, 이겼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오늘 진짜 그 윅스 선수의 그 세컨 에임 반응이 되게 좋네요.
네.
킥까지 활용했다 보니까
미드.
이거 보호가
예,
오!
이겼어요.
이러면 mid to B가 됩니다.
자, 시장 뚫고 들어옵니다. 플래시 드라이브 이후에 델타까지 졌습니다.
아, 보호가 이거는 그냥 오더를 논하기 이전에 그냥 에임으로 해줬다.
예.
그 아픔을 겪고, 예, 결국 본인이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B main을 그냥 집밥과 더불어서 지금 델타를 끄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쵸. 정원을 얼마만큼 지켜낼 수 있느냐거든요. 그렇죠.
근데 교환됐어요. 보호가 또 해줬습니다.
아.
와, 보호!
와, 그러니까 이게 보호가 에임이 집중력이 올라간 게 지금 근데 방어가 변수예요. 예, 방어가 교환.
네.
자, 몹스까지 와줬고 헤븐에 하나 더 있거든요.
아니, 싸워야지 이거는. 예.
오.
예. 근데 이거는 보호 선수의 그 두 번째 에임이 정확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 전에 들어갈 때 무브즈가 그 정찰용 화살을 헤븐에 던져줬는데 헤븐에서 있는 위치를 알았어요.
야.
그러니까
일단 헤븐 쪽에 혼자 있거든요.
어.
아, 랑데부로 살아 돌아오긴 했지만.
예. 준비가 많이 됐어요.
그렇죠.
와, 저 눈.
야, 몹스 박난.
와, 아니 지금 뭐 타이밍. 아니
이야.
어.
T5.
사냥꾼의 분노를 투자했었던 윅스였는데요.
사운드 들었어요?
야, 근데 본인들이 총기가 유리한데도 그냥 궁극기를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이 구역 최강한 딱 봐도 나지?
그쵸.
네.
자, 오퍼 위치는
걸렸어요.
그리고 미드가 너무 프리해. 미드 왜 아무도 없나요 여기?
자, 와요 와요.
아니 미드가 왜?
그래도 치밥이 여기서 다시 메인 한번 봐줘야 되는데.
그래도 치밥이 잡았어요.
오딘 왔어요.
오, 이거 화살 쏘다가.
오딘 왔어요.
네.
와 이거 궁극 쓰고 왔어요 그냥.
자, 근데 판타지 바로 앞에 오퍼레.
판타지. 아 난리 났어요.
아, 큰일 났습니다. 마루 게이밍.
맞아요.
그나마 다행인 건 오퍼레이터를 먼저 잡아줬음에도 판타지가 궁을 쓰고 연결 라인으로 그냥 타버리는.
예.
자, 그래도 아, 낙지가 해주나요? 델타와 함께.
자 일단은 가까우니까 스킬만 먼저 쓰겠죠?
찍고. 예. 강해체. 강해체.
아
아, 결국 라운드를 가져가는 마루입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구력 차이가 나는 거죠.
아, 미드 쪽에 오퍼인 거. 아, 이겨냈어요, 치바.
이렇게 들어가는 메인 전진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미드를 같이
와우.
바드.
예, 미드를 같이 팔 텐데 예, 역작에 걸릴 예,
자, 다가오는데요. 지나갔어요. 낙지. 야, 이제 풀리기 시작하는 마루 게이밍입니다.
아.
1대 6에다가 1대 7까지 갈 수 있었던 거 경기를 3대 5까지 만들기 직전입니다.
양방향에서 다가오는데요. 치밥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와, 확실히 했었더라면은 죽을 수도 있었는데
몸이 풀린 치밥이에요.
와,
낙지가 둘을 데려가네요.
낙지가
자, 그런데 연막 안에
치밥이
와!
오, 이걸 살아 돌아갔어요.
근데 미드 뒤에 여기 모르죠?
뒤에 박난 뒤통수.
빅스가 뒤에 봤어요.
박난이 이겼어요.
아 이거 믹스!
설치는 됩니다.
연막.
와, 치밥.
그래도 완전 잠깐만요. 이거 공격적으로 이걸? 이걸 여길 나와요?
오, 근데
와,
이걸?
맞았어요.
한 명.
긁어야죠. 연막 쏴봐야죠.
아하, 결국에는 쫓아가는 마루 게이밍 5대 4를 만듭니다.
아! 야 나쁘지 않았는데 아 이거 그냥 연막 긁었어야 됐는데
그니까요.
자, 제로 포인트 아무도 없다는 거 봤습니다.
뛰어 들어가죠.
드론 박난.
그리고 낙지가
놓쳤어요, 낙지.
피해망상이 아직 있어요. 상승기로
자, 놓쳤어요. 플래시 드라이브. 자, 피해망상 들어갔죠?
피해망상 피해망상.
여기서 무북스!
자, 몹스. 자, 파편탄 던져주고 있고
아 파편탄에
레드워터 치웠어요.
아파요. 자, 그리고 와인의 보호가 남아있긴 합니다.
잡아야 돼요.
자, 위치 알고 있어요.
낙지가 봐줘야 되고 언더부터.
자, 낙지가 보호 잡아냈고 언더헤븐의 박난이 유일한 생존자.
아 더블이라 어쩔 수가 없었죠. 이게 보호가 한 명을 잡아주지 않는 한 이길 수가 없는 각이었고.
네. 그리고 이 쇼 쪽을 뚫어줬다는 것 자체가 완전 승기가 넘어온 시점이죠. 그거부터 시장을 이용을 해야 본인들이 원하는 사이트로 이동을 시킬 수 있어요.
네.
플래시 드라이브 피해망상.
피해망상
레드워터가 해줬어요.
오!
좋았어요. 과감하게.
자, 근데 광호가 뒤를 노리는데요. 광호!
얘가!
아니 브리핑이 너무 늦어요. 아 아니 브리핑이 보호 잡히는 순간 돌아야 되는데.
와, 광호 털! 스파이크 다운입니다.
그니까요.
오, 놓쳤어요. 스파이크 위치. 아, 광호 에이스가 나요. 아.
아,
아, 네 이거 진짜 T5가 너무 흔들리네요.
예.
근데 이게 미드를 아직 파질 못해가지고.
그니까요.
아, 치밥이 오퍼로 잡아냈고 이쪽에서도 놓치지 않습니다.
예.
와.
아, 네. 야, 내가 T5 입장에서는 좀 많이 아쉬울 만한 전반이긴 하네요.
네.
6개의 라운드를 연속적으로 진 거는 좀 거의.
아, 스파이크 다운이에요. 델타를 살리지 못했지만 광호가 백업을 왔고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쪽. 앞쪽 정찰 중.
이 각은 이제 안쪽 사이트 쪽이에요. 정말.
오, 이거 바로 머리 앞에.
오!
자, 깜짝 놀랐습니다, 치밥.
그리고.
서로 안 들어가.
자, 레드워터가 여기서 해주네요.
와, 방난까지.
아,
예. 그러니까 서로 몸살이다가.
예. 그니까요.
자, 결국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가는 T5입니다.
또 생각하거든요.
나와요. 방난 나와요.
근데
방난 나와요.
근데 이거는 위험한 게 그나마 프렌즈여서 다행이지 총기 들고 저렇게 플레이해서 잡히면 난리나.
아.
자, 충격 화살까지.
예.
자, 스파이크는 드랍이고.
여기서 한 명 더. 두 명.
오, 둘 잡았어요.
아, 이거 많이 떨구는데요.
네.
예, 보고 있어요.
한 명
예.
자, 보호가 낙지 잡아냈죠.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라스트 윅스.
플래시 드라이브 2회. 오.
아, 눈 안 봤어요.
오.
자, 레드워터가 마루의 윅스를 잡아내면서 7대7이 됩니다.
예, 고각으로 던지고 들어갑니다.
예.
자, 방난이 결국 잡히네요.
그리고 제로포인트 체크까지.
자, 근데 레드워터가 안 맞긴 했거든요. 충격 화살에 몹스가 가버렸고,
와!
오!
오, 둘을 긁었습니다.
어?
5입니다.
저지로?
저지로? 아.
세 자루를 살리게 되는 마루 게이밍 8대5로 앞서 나갑니다.
네.
자, 속도 내나요? 자, 들어왔습니다.
이거 속도 내요. 속도 내요. 문 닫았고.
자, 근데 치밥 월 샷 좀 맞았습니다. 자, 몹스가 둘 데려갔습니다.
와.
나노스웜에 치밥도 갔고요.
와, 무브즈!
야.
야, 순식간에 라운드.
백업도 백업.
그 다음 라운드에서부터 공격적인 걸
와!
아,
보여줘야 된다는 텐데.
아, 네, 이거 진짜 컸어요. 미드에 어하튼 알람봇이 있었기 때문에 알람봇 파괴되기 전까지는 미드를 사실 신경을 꺼도 되는 건데
여기.
그렇죠.
나오지 않았던 쇼전진을 나가서 미드 체크를 몸으로 했는데 타이밍이 기가 막혀가지고.
자, 낙지와 광호가 상대 총기를 좀 하나라도 떨굴 수 있을지. 오, 낙지.
오.
자, 근데 이제 이쪽은 더블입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박난이 또 데려가 주면서.
야, 총기 한 자루를 박난이 그냥 판타지에게 주고 오퍼를 그냥 지를지도. 근데 저는 질러도 된다고 봐요. 판타지는 피해망상이 있는데 저렇게 먼저 나가서 아, 뒤에서 예, 고각으로 레드워터.
아, 이게 또 섬광연구에.
와, 이거 준비된 거죠.
야, 그리고 제로 포인트까지.
그러니까 이게 정보전이 지금 애매하니까 50초 무너지자마자 플래시 드라이브를 고각으로 던지고 나가본 거예요. 그러니까 엇각으로, 그렇죠. 엇각으로 보고 접고.
아하, 정찰용 화살 파괴됐고요. 야, 박난
아,
아, 박나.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헤드 비율이 진짜 높네요, 이 선수가.
네.
네.
시장 더블.
일단 상대를
와, 박난 더블 피킹. 아, 교환 잘했죠?
아, 자, 광호가 몹스를 데려가긴 했는데요.
근데 뒤에 판타지 봐야죠. Aim aim aim.
아,
아이고,
에이미!
판타지 졌어요.
판타지.
네, 백코트에 보호가 기다리고 있다가 하나 정리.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내려가야 되나? 아, 내려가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아직 자, 근데 고민 너무 하는 거 아닐 것 같아요.
네.
아, 백사에 인다.
그냥 얘만 잡고 죽자.
어?
아!
아, 이걸 광호가 이겨줬어요.
아,
야.
네, 진짜 어렵게 하네요. 자, 그런데
네. 여기서 저지가
저지.
아, 드론 찍혔어요.
자, 빠졌어요. 뒤쪽으로. 사냥꾼의 분노.
자, 와, 연막샷.
아하, 치밥이 긁었고요.
그다음.
자, 판타지가 대기 중인데요. 또 위치 발각됐고. 아하, 치밥이 해줍니다.
아, 오퍼 떨굴 수만 있다면.
치밥.
아!
오!
아,
A 다리.
네.
보다가 돌려내 그때 나왔어요.
<laughs> 네.
야, 10대 10에서 자금은 많아요.
네.
그렇죠.
T5가. 박난 이거 어디까지 가요? 아니 이 오퍼 아니야, 박난 아이고.
바로 앞이거든요. 어! 자, 하나를 데려가긴 했어요. 자, 여기서 에임이 흔들렸네요.
아, 근데 여기 네
아, 판타지까지 백업이 왔는데. 예.
자, 보우가 해줍니다. 보우!
A 지점에
자, 2대2.
여기서.
근데 이거 예.
윅스 체력 별로 없어요.
근데 이거는 잠깐만요.
어?
자, 옆문이 아예 열려 있었어요.
자, 지금이 기회죠.
자, 제로 포인트 있고요.
설치할 때.
스파이크 설치.
자, 쿼드 뒤쪽에 하나, 언더 헤븐 하나.
아, 이러면 더블로 바뀌어갖고 이기기 힘들거든요.
자.
자, 언더 헤븐. 자, 뛰어서 내리다가.
아, 어디 가요?
아, 몰랐던 것 같아요, 한 명을.
이냐, 낙지냐, 박난이냐, 낙지냐, 박난!
네. 와, 박난 기다리고
여기서
이런 미드 뛰어야죠.
있던.
시간 없어요.
네. 자, 들어갑니다. 지나갔고 플래시 들어.
무브즈!
자, 위치 날고 있죠. 파편탄 날아옵니다.
아, 위에서 찍혔어요.
와, 광어가 이걸? 광어가?
자, 그리고 윅스.
윅스!
윅스가!
윅스에 아, 두 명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자, 이러면 광호만 남았어요.
자,
스파이크 다운.
아, <laughs>
와, 클래식에 가네요. 11대 11.
상황이기 때문에 B main으로 가는 거 말고는 없거든요.
아, 제로 포인트. 자, 그리고 비밀상 다 들어갔나요?
피해망상!
안쪽에 연막을 어디?
근데 지금 치밥 위치!
여기서
아, 졌어요.
치밥 위치!
그리고 문제는 무브스.
델타의 승리. 자, 무력화 명령 낙제가 잡아냈고요.
무브스가 얼마나 버티느냐.
자, 반대 돌아갔어요.
아, 지금 팀원이 글로 와가지고 거기 안 봤는데, 아!
아하, 결국 마루 게이밍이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야, T5 이렇게 안 풀리네요. 이메일 체크는 지금 일단 스킬로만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들어가요.
못 잡았어요. 박난이 치밥을 잡았습니다.
오, 박난.
자, 스킬 연계. 자, 언더헤븐 쪽.
아, 델타 좋아요.
근데 지금 A에서 섀도우 복싱을 하고 있어요.
자, 역작에 걸릴 거예요. 이거 역작 예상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야, 체임버가 왜 벌써 여기 있어? 이거 말이 돼? 이거 그러니까
와, 잡아냈어요.
와!
하나 더 와요.
이걸 모른다는 거예요. 이걸.
하나 더. 자, 근데 드론 와요.
드론리 맞췄고.
드론 옵니다. 사냥꾼의 분노도 있고.
너무 크네요. 일단 역작이 커요.
아, 충격 화살도 보내주고요.
역작이.
못 잡았어요.
놓쳤어요.
아, 잡아냅니다.
아,
아하, 결국 마루 게이밍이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마루가 되게 침착하게 하네요. 본인들이 유리한 점을 알고 빠른 포지션 이동을 통해서 그 설을 하고 나서의 더블 피킹까지.
자, 30초 때 봤어요.
네, 봤어요.
아, 이걸 또 몸으로 확인하네요. 아, 쇼티.
아, 한 명.
아, 그리고
예.
와.
살았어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시간만 끌면 되죠, 광호. 자, 근데 보호가 치밥을 잡아줬고 시간 없습니다.
아!
그 많은 팀들이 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돌리고 돌렸을 때 목욕탕이 비어 있는 걸 봤는데도 두 명의 A쇼가 목욕탕 안까지 들어갔다 다시 반대편 사이트로 돌린다.
이렇게 가면 T5 지금 욕탕 쪽 인원이 많기 때문에 다시 잘못하다 죽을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뱀이빨도 떨어졌고요.
아, 이거는 오히려 설치가 먼저 가는.
아하.
네.
야, 치밥을 잡긴 했지만 램프 쪽에서 정리가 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이거 좀 세게 굴러가네요.
또 더블입니다. 인도하는 비 나가죠.
여기서 중력의 샘.
아, 네, 중력의 샘으로 견제를 해주네요.
아, 살았어요. 이쪽 정원 컨트롤을 하는 동시에 목욕탕도 보고 있거든요.
아, 일단 무엇보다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자, 치밥, 오, 판타지가 백업을 해줬죠.
그쵸.
근데 이게 연막 끝나고 나서 이 낙지 시야를, 아, 낙지가 졌네요.
자,
에.
에임!
그리고 오,
어?
위아래로.
그니까요.
아, 결국에는 드디어 라운드를 가져간 T5입니다.
아.
입니다.
자, 우주장벽 갈라줬는데 바로 백업 보죠.
아, 근데 문제는
네, 중력의 샘 좋아요.
자, 빈발.
야, 이거 좋았어요.
아, 윅스.
이거 이런 거 이게 만약에 욕탕 전진을 통해서 B의 집중력이 올라가지 않았다면 저런 중력의 샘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쵸.
아,
네.
드리는 거죠.
자, 분수 쪽인데요. 보호가 치밥을 잡긴 했는데 윅스가 데려갑니다. 3대1.
그러니까 결국 치밥이 만든
네.
아하.
아.
라운드죠. 예.
아, 안전하게 빠져나가네요.
이게 안 그래도 화력 차이 났는데 뱀이빨 깔려 있고, 예, 깔려 있고,
결국 이번 라운드도 상대 총기를 하나도 떨구지 못할 것 같은데요.
와, <laughs> 예, 무결점.
예.
아하, 결국에 무결점으로 가네요.
또 모르거든요.
와, 근데 이거 난리 난 게 이거 지금
근데 레드워터가 맞나요?
칼 들고 만났어요? 칼 들고.
와.
예, 이러면 집중력 완전 틀어지죠. 들어가지도 나가지도 못해요.
예.
들어가지도 나가지도.
와, 근데
아, 이거
자, 근데 에임이 살짝 흔들렸지만 결국엔 또 라운드를 가져가는 마루입니다.
아. 이게 조합 차이죠. 감시자 없으니까.
어우, 아니,
야, 오!
아!
이게 또 빠졌어요, 잡고.
야, 아,
고정해야 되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박난 선수가 칼날 폭풍이 있는데도 나머지 팀원이 먼저 나가서 먼저 잘리는 이런 그림을 가다 보니까,
그래도 레드워터.
근데 이런 건 사실은 데미지가 없어요.
아하,
나서 아!
아, 이거!
아하, 역작에 갑니다.
예,
네.
인더는 빈!
인도한 MB. 그런데 백업이었어요, 보우.
예, 보호 선수가 눈이 안 멀었어요.
시간만 살아남으면.
자, 바로 앞에 박난이 뚫어주나요?
아, 근데 잡혔어요. 이러면 상황 변경되죠.
자, 쇼티킬.
예, 와, 그래도
자, 연결부와 A숏에서 옵니다. 아, 판타지가 승리 거뒀고요.
잡아냈어요.
해체자를 녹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요. 예.
아하, 박난이 가져갑니다. 6대2.
아, 근데 이것도 예, 추적자
빛의 인도자 경찰차까지 물었고.
손 보여.
손보여요!
아, 정말 왼쪽 그 세 번째 손가락.
아, 손목
아,
와.
나갔어요.
세상에 이거 정말 어처구니가 없을 것만 같은 본인 입장에서는.
아하. 자, 아하.
박난이 제가 보기에는 오퍼레이터를 오퍼레이터로 하는 게 보다는 예, 오퍼를 한 명을 줄이겠다는 생각이 약간은 좋은 그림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아하.
무결점이에요.
네.
아, 나갔다가도 반응만 잠깐만요.
오, 네, 중력의 샘.
오, 야, 예.
여기서.
네, 시간 꽤나 잘 끌었고요.
아, 못
아, 뚫렸어요.
놓쳤어요.
맞췄어요.
근데 버텼습니다.
예, 브레이킹이 안 됐어요. 브레이킹이 안 됐어요.
네.
자, 윅스 백업 바로 와주고요.
그리고
아, 치바 칼파!
자, 칼포.
아,
아.
와.
정말 추풍 낙엽처럼 떨어졌어요.
네.
바인드 성적도 안 좋았고 스코어도 안 좋았고
아하.
네.
제가 보기에는 뭔가 박난이 혼자 만들어내기에도 확실히 맵의 구조가 <laughs> 아, 세상에!
그래서 여기를 계속 가는데
아, 세상에.
아, 이거 저 박난 입장에서는 어처구니가 없는 에드워터가 스킬 작업 해주니까 이제 타이밍 보고 기다리고 있던 건데 내가 갈 줄은.
아.
야, 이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어요.
와.
하고 싶은 대로. 물어서.
예, 물렸어요.
땅. 어이?
숫자적 여력이 있어서 뒤를 안 보네요.
아.
예,
네.
아하.
둘을 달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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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의 샘.
아이, 아이고,
아, 중요했어요. 중요했어요. 그래도 살았어요.
자, 뱀이빨로 잡으려고.
이거 진짜 윅스.
아하. 윅스 지금 고개 숙이잖아요.
예, 윅스.
지금 엎드려 있고 싶어요.
<laughs>
불 다 꺼주세요.
아이고.
아, 윅스 선수.
아, 웃고 있어요.
예, 제가 그만합니다.
네.
다행이에요.
네. 이런 그림이 빨리 나와줬어야 돼요. T5는 확실하게.
와, 이게
와, 근데
와, 1타 2피 넘어졌어요.
뭔가요? 네.
예.
예.
아, 안 돼도 이렇게 안
와.
아우, 델타.
되나요? 라운드였는데 이렇게 끝이 납니다. 사실 1세트는 마루 게이밍이 5대1로 밀리고 있다가 역전을 했는데 이번엔 정반대 흐름입니다.
아, 요?
예.
예, 낙지 선수가 체크를 할,
아, 이게 더블로 나왔어요.
아.
자, 욕탕 뒤로 돌아왔어요. 오, 버텼어요.
오. 일단 욕탕은 먹었어요. 그 다음은
근데
램프.
앰프예요. 그 다음은
네. 자.
내 뱀이빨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래도 이거 눈치챈다면?
자, 베이빨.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네.
와!
너 낙지?
자, 이러면
잡아줘야 돼. 와, 이겼어요.
이겼어요.
오!
야, 피스톨을 가져옵니다. 이걸 뚫어내네요.
그니까요.
10대 3 해주고 있고요.
이거 윅스도 텔탄 소리 내줘야 되거든요.
아하, 목수가
아, 치밥이
아.
이겼어요.
결국에 못 이겼고 목욕탕 앞에, 목욕탕 앞에.
아,
예, 예,
아하.
보우.
welcome to 목욕탕.
네.
예, 순간이동기 타는 불 그 앞에 대기하고 있었어요.
예.
자.
예.
근데 이거는 좀 생각이 많았던 것 같고 만났을 때 몇 명 있는지 모르니까 확실하게 못 들어갔어요.
그쵸.
네.
욕탕도 밀리고 있어요, 지금.
네, 들어옵니다. 치밥.
윅스 욕탕 놓쳤고.
자, 보호가 잡힙니다.
욕탕은 프리예요.
예.
보호 라인이 좀 열렸어요.
오.
윅스 선수가 오늘 예, 오늘 고개 많이 떨구는데요.
네.
예.
아, 사방에서 긁어줍니다.
와.
예.
11대 4. 자, 화살 날아오죠.
이죠. 정찰로에서 바로 깼고.
아, 바로 부쉈어요.
네.
봤어요.
자, 박난이 먼저 치밥을 잡긴 했는데요.
그리고 계속 봐야 돼요. 계속 봐야 돼요.
자, 레드워터 광호 잡았죠.
30초 남았습니다.
자, 설치는 되고
와.
들어와!
<laughs> 그러니까 설치되는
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리가 사실 욕탕 앞은 뻔하기 때문에.
예.
야. 네.
전진 1대1 걸어봐도 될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아, 이겼어요, 윅스.
그렇죠! 그렇죠!
하게 들어오긴 했거든요. 자, 반샷.
와. 아이고.
아하.
아!
자, 오, 근데 둘 윈도우.
근데
근데 이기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총이 좀 떨군 거에 만족을 해야 되고요.
그렇죠.
그냥 구슬을 먹고 그냥
자,
와, 근데
칼날 폭풍을.
아하. 보호.
여기 있었네.
아하, 보호가 승리를 거둡니다.
안녕. 예.
근데 이게 스킬 체크를 못하면 난리 납니다. 어?
그렇죠. 여기서 중력생까지 쓰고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데, 근데 본인들의
자, 추적자 눌렀어요. 근데 누르고 갔는데요. 판타지가 잡혔습니다.
박난 선수의 오퍼레이터를 만나기 때문에 그게 변수인데.
예.
자, 들어왔어요.
자, 와!
아!
아,
야!
와, 치밥!
치밥!
치밥! 제트가 예.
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이러면 매치 포인트가 되네요.
아, 마지막까지.
진짜 들어갈 때 우박 좌박 딱 해가지고
<laughs>
와.
두 번째 잡는 진짜 그 에임은
사용하는 스킬들을 보고 똑같이 축구대들의 스킬을 활용해서 상대 위치를 봐야 돼요.
박난이 아, 교환이네요.
아, 그래도 한 명 교환했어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정찰자 바로 앞에서 날렸고요.
와!
자, 레드워터.
여기서
뒷걸음질에서 잡고 어이? 어?
1대1.
아, 윅스.
아,
이게 사실 저거 그냥 순간이동 타고 여기 낙지가 뚫어줬으면 해볼만 했거든요.
네.
그니까요.
야, 보호가 승리를 거두면서 12대 7.
지금 갖고 있는 정보가 B의 오퍼레이터가 있다, 더블이다.
아, 그니까요.
아, 근데 이거를 근데 이게 좀 타이밍이 안 맞았네요.
아, 근데 물려서 갔어요.
아, 걔한테 물렸어요.
아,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다운 아까랑 똑같은데.
아,
야, 물댐이 딱 남아가지고 물댐에 가서 와,
와,
자, 박난 델타 잡아줬죠.
지금 흔들립니다.
이러면 안 돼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레드워터가 낙지 또 잡았죠.
30초 남았습니다.
뒤
자금 말라요.
여기서.
자, 보호가 윅스를 잡아내면서 12대 8입니다.
깔아놔도 이게 화력 차이가 나서.
예.
예.
그쵸.
자, 중력의 샘 서로 교환돼요.
중요해서
맞았어요.
눈 멀었는데
줄줄이 줄줄이.
근데 총기 차이.
이거 눈 멀었는데 이제 난사한 거에 다 갔는데요, 그냥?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뭐 경기력이
무결점 플레이.
자, 무결점입니다. 12대 9. 자, 드론 나와요.
예, 우주장벽
욕탕만 뺏기지 않으면
램프 쪽에서.
올리고 빠르게 가는 게 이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돼요. 아, 이거 적극적으로 욕탕 봐줘야 되거든요.
자, 사냥꾼의 분노. 자, 낙지 맞겠는데 한 대 맞았어요.
안 되더.
아, 안 맞았죠.
아.
스킬은 뺐어요. 추적자도 뺐고. 그렇죠.
자, 우주장벽.
우주장벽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게 딱 이 각도거든요.
자, 나와줘요. 보호가, 아,
아!
예.
졌어요.
그러니까 아까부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린 건데,
예.
자, 그리고 오퍼레이터인데
예,
아.
아하, 낙지가 판타지를 잡아내네요.
되잖아요.
자, 이러면 5대2.
자, 치밥이 뭅스를 잡아내면서 레드워터만 남아있는 T5 정리됩니다. 결국 마루 게이밍이 13대 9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결국 방점을 찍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유리함을 끝까지 놓치진 않았습니다. 마루 게이밍. 그렇죠.